나이가 들수록 아침잠이 없어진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정말 많은 분들이 노인성 불면증을 경험하고 계십니다. 우리 뇌는 계속 같은 속도로 노화하는 것이 아니라 육십 대 이후에 급격하게 노화하기 시작하는데요. 이때 우리의 수면 시간을 조절하는 기관이 있는 시상 하부도 같이 노화가 진행됩니다. 수면 시간을 관리하는 기능이 떨어짐에 따라서 원래 자야 할 밤에는 졸리지 않고 낮 동안 자꾸 졸리게 되는 거죠. 우리 수면은 체내 심부온도에도 크게 영향을 받는데요. 잘 때가 가까워지면 체온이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분비되게 됩니다. 그런데 신진대사가 느려지면 낮 동안에 충분히 체온이 오르지 않아서 저녁에 체온이 더 일찍 그 지점에 도달해서 잘 시간이 안 되었는데도 졸음이 쏟아지게 됩니다. 이런 노인성 불면증에는 다음과 같이 대처하는 게 중요합니다. 첫 번째로 의도적으로 수면 루틴을 만들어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야 합니다. 두 번째, 수면 시간 외에는 가급적 졸지 말고 낮잠도 피하는 것이 낫습니다. 세 번째, 적절한 운동을 해서 낮 동안 최대한 피로도를 쌓아주세요. 네 번째, 영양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규칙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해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전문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